상승이 식어가는 시점이 한 지수로 봤을 땐 4100 정도까지 갈 것 같네요. 4100. 네, 안녕하십니까, 박호구입니다. 코인 얘기보다 최근에 이제 글로벌 리더, 과거에는 맨날 무시받던 변동성도 없고 맨날 횡보하고 걱정하지 말아라 그런 얘기 듣던 국내 주식장이 코스피가 3900을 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들 이제 이 장이 지금 어디까지 갈 것인지, 국내 주식장이라든지 국내 지수를 갖고 있으신 분들은 어디서 이제 이거를 이제 팔아야 될지 어디가 끝일지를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일목균형표로 매도 시점을 파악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코스피 지수를 한번 보겠습니다. 코스피 지수로 보시면 날봉으로 볼 거고요, 일봉으로 볼 거고요. 빗각으로 봤을 때는 여기를 2767을 강하게 뚫어줬네요. 여기를 강하게 뚫어주면서 치고 올라간 상황이고요. 거의 뭐 큰 조정 없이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데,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선행지표, 요 지금 빨간색 선 선행지표 있죠? 이 선행지표를, 이게 후행지표입니다. 이 후행지표가 이 주황색인 선행지표를 뚫고 내려오는 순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얘가 이렇게 올라오고 후행지표는 이렇게 내려오다가 뚫고 내려오는 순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 뚫고 내려오는 순간이 매도 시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아직까지도 이게 거리가 너무 멀잖아요. 여기서 여기까지 지금 간격이 너무 멀어요. 너무 지표가 계속해서 올라왔기 때문에 선행지표와 요 선행지표와 후행지표의 사이가 엄청 멉니다. 지수가 계속 올라가다가 횡보를 여기서 이렇게 해줘야 돼요. 이 후행지표가 선행지표랑 같이 오면서 이런 식으로 가다가 좀 슬슬슬 지수도 빠지면서 후행지표가 내려오겠죠. 다시 말씀드리면은 선행지표가 이렇게 올라가다가 조금 점차 꺾이고 이 지수도 어느 정도 고점을 찍고 횡보를 해요. 횡보를 하면서 슬슬슬슬 빠지기 시작하는 지점, 그 다음에 후행지표가 뒤따라오면서 선행지표를 뚫고 내려오는 이 시점을 말하는 겁니다. 네, 바로 여기, 바로 이 타이밍, 이 타이밍이죠. 이 타이밍이 이제 매도 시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게 대충 그래봐도 아직 멀었어요. 이게 여기까지 올라면은 일봉인데 뭐 대충 그래봐도 이렇게 예상을 해본다고 쳐도 뭐 한 12월 말쯤, 뭐 거의 뭐 크리스마스 시즌쯤 돼야지 이게 이렇게 내려올 것 같고, 그 전까지는 이게 선행지표를 후행지표가 뚫고 내려올 때까지는 시간이 좀 걸릴 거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매도 시점은 아니다. 이제 만약에 이제 이 코스피를 뭐 매도를 하고 싶거나 기존에 갖고 있는 것들을 이제 물량을 처분하고 싶거나, 아니면은 코스피가 너무 오른 것 같다, 나는 인버스라든지 곱버스를 들어가고 싶다, 코스피 하락에 베팅하는 인버스나 뭐 곱버스를 들어가고 싶다 하는 거는 거의 뭐 12월쯤 돼야 이제 가능하다는 점이죠. 지금 아직까지는 때가 아니라는 겁니다. 저는 지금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 비트코인이 오히려 나스닥보다도 지금 더 변동성이 좋은 게 코스피라서 코스피를 한번 리뷰를 해봤는데요. 지금 인버스나 곱버스 타이밍은 제가 봤을 때 12월 23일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12월 22일이나 그러니까 12월 중순 이후죠. 그때쯤 돼야지 이렇게 지표가 식으면서 후행 지표가 선행 지표를 따라잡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뚫고 내려오는 시점. 하지만 후행 지표가 선행 지표를 이렇게 뚫고 내려오는 시점이 이미 너무 하락을 해버린 시점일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곱버스라든지 인버스를 잡고 싶으신 분들은 조금 늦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추가적으로 보는 지표가 볼린저 밴드 있죠. 볼린저 밴드 비슷한 지표들이 많이 있잖아요. 볼린저 밴드 지표를 보다가 상단을 뚫고 내려오는 시점. 자, 완전히 지금 볼린저 밴드를 뚫고 올라온 상황이죠. 왜냐면 너무 이제 급격하게 올라왔다 보니까.
일목균형표 말고 볼린저 밴드를 봤을 때는요, 볼린저 밴드가 이렇게 뭐 따라올 거 아니에요. 그대로 뭐 볼린저 밴드도 계속해서 이제 이 지표 따라서 움직이겠죠. 같이 움직이겠죠. 이런 식으로 지표는 이렇게 위로 올라오다가 지수도 이제 식으면서 볼린저 밴드 상단을 뚫고 내려오겠죠. 이 시점이 이제 슬슬 오기 시작하면은 이때는 후행 지표가 선행 지표를 뚫고 내려올 수도 있겠다 하고 대비를 해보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런 그림이 그려지겠죠. 볼린저 밴드 같은 지표를 봤을 때는 이런 지점을 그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이제 두 가지 큰 지표로 그 하락의 타이밍 아니면 이제 매도의 타이밍을 좀 알아봤는데요. 아까 전에 일목균형표의 선행 지표와 후행 지표로 그려본 하락 타이밍과 볼린저 밴드가 과열된 이후에 식어가는 과정에서 들어가야 될 하락 매도 시점 두 개의 지표를 가지고 알아봤습니다. 볼린저 밴드로 봤을 때는 상승이 식어가는 시점이 한 지수로 봤을 때는 4100 정도까지 갈 것 같네요. 4100, 4100이고 이때 날짜가 12월 18일 정도 됩니다. 12월 18일, 12월 18일이고요. 일목균형표로 봤을 때는 한 12월 22일 정도, 요 부근에서 12월 18일에서 12월 22일 부근, 이 부근에서 저는 이제 지표가 좀 식고 하락 추세가 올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제 의견이 또 있거나 좀 제가 이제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은 또 영상을 올려서 말씀드리겠습니다.